요새는 사람의 목숨이 파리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것 같다. 사지 멀쩡한 사람들이 삶을 너무 쉽게 포기하고 또 묻지마로 아무 사람이나 마구 죽이고 부모, 자식, 형제 간에도 다툼으로 귀중한 가족을 용서 없이 순식간에 해치곤 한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모르겠지만 세상이 너무 각박해지다 보니까 생명의 귀중함과 소중함이 많이 사라져버려서 그런 거 아닌가 싶다. 우리 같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하고 변변한 사회생활을 못해본 사람들은 두 발로 걸어 다니는 것만으로도 부럽고 평생 소원이 없을 것 같고 어떤 경우든 잘 버텨낼 것 같은데 풍전등화 같은 우리네 같은 사람들도 하루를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힘들고 지치더라도 삶에 용기를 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다. 황희연.